민수기 21장. 계속되는 진공과 불뱀과 놋뱀 사건. 네겝에 사는 가나안 왕 아랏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다림 길로 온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을 사로잡아 갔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맹세하기를 저 백성을 우리 손에 주신다면 그들의 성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겠습니다 하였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들을 넘겨주셨다. 그 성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그곳을 호르마라고 불렀다. 그들은 에돔 땅을 돌아가려고 호르산을 떠나 홍해길을 따라갔다. 그런데 길을 가는 동안 마음이 조급해졌다. 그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당신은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이려 하시오? 이곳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소. 이 하찮은 양식은 이제 신물이 나오 하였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독사를 보내셨다. 그것들이 백성을 물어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었다. 백성이 모세에게 와서 우리가 당신과 하나님을 원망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없애주십시오 하였다. 모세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뱀에 물린 자는 그것을 보고 살게 되리라 하셨다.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그것을 장대에 매달아 두었다. 뱀에 물린 자는 누구든지 놋뱀을 쳐다보고 살아났다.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진행하여 오봇에 진을 쳤다. 또다시 오봇을 출발하여 모압 앞쪽 해돋는 편에 있는 이에야 바림에 진을 쳤다. 또 그곳을 출발하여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다. 또 그곳을 출발하여 아르논강 건너편 아모리인의 땅으로 이어지는 광야에 진을 쳤다. 아르논강은 모압 땅과 아모리인의 땅 사이에 있는 모압의 경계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쟁기에 기록하기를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의 골짜기와 비탈은 아르 지역으로 뻗어 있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다 하였다. 거기서 브엘로 나아갔다. 브엘에는 샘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는 그곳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백성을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겠다 하셨다. 그때 이스라엘은 노래하기를 우물물아 솟아라 샘물을 노래하세. 이곳은 귀족들이 팠으며 백성의 지도자들이 지팡이로 뚫은 우물이로다 하였다. 그들은 광야를 떠나 맛다나에 도착하였다. 맛다나에서 나할리엘로, 나할리엘에서 바못으로, 바못에서 모압 땅에 있는 계곡에 도착하였다. 그곳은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꼭대기 근처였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 요청하기를 우리가 밭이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고 큰 길로만 행하여 왕의 땅을 벗어날 때까지 좌우로 치우쳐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하였다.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 땅으로 지나가는 것을 거절하였다. 그는 군대를 동원하여 광야의 야하스로 나와 이스라엘과 싸웠다. 이스라엘은 그를 칼로 쳤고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의 땅까지 이르니 그들의 경계는 강하였다. 이스라엘은 그곳의 모든 성을 점령하고 헤스본과 그 주변에 포함된 아모리 사람의 모든 성읍에 거주하였다. 헤스본은 아모리 사람들의 왕 시혼의 성읍이었다. 그는 모압 왕과 싸워 아르논강에 이르는 그의 모든 땅을 점령한 왕이다. 그래서 시인들이 노래하기를 헤스본으로 오너라. 시혼의 성을 굳건히 세워라. 이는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고 시혼 성읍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고 아르논 산당 주인들을 삼켰기 때문이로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구나. 그모스의 백성아, 너희가 멸망하였구나. 그의 자손은 도망자가 되었고 너희 딸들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포로가 되었구나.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에서 디본까지 그들을 멸망시켰도다. 메드바까지 다 쓸어버렸도다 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의 땅에 정착하였다. 모세는 사람을 보내 야셀을 정탐하게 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주변의 마을들을 점령하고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내었다. 그 후에 그들은 몸을 돌려 바산으로 올라갔다. 그러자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에드레이에 나와 맞서 싸우게 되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그와 그의 군대를 이기고 그 땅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그러므로 너는 헤스본에 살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을 멸망시켰듯이 그에게도 행하라 하셨다. 그들은 그와 그의 자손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쳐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이고 그 땅을 점령하였다.